이번에는 이백의 시 세 번째 시간으로 이옹에게 올림 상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은 세상에 꼭 필요한 인물이 되겠다는 청운의 꿈을 품고 만 권의 책을 읽고 검수를 닦은 후에 스물네 살에 부모님의 격려를 받으며 대장부의 뜻을 펴고자 만리행을 떠납니다. 만리행을 떠난 지 이 년의 세월이 흐르고 몸과 마음이 지친 상태에서 지은 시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정야사였습니다. 그 즈음 이백은 이용이라는 분이 글을 잘 써서 황제인 현종의 총애를 받으, 받으며 인재들을 잘 알아본다는 말을 듣고 이용을 찾아갑니다. 이용은 문장을 잘한다는 명성이 있어서 개원년간에, 그러니까 현종이 황제로 있는 동안에 북해태수를 지냈으므로 당시 사람들이 이북해라고 칭하였는데 이림보가 그의 재주를 시기하여 살해하였다고 합니다. 황제를 도와 백성들을 편안하게 하겠다는 붕새와 같은 큰 뜻을 품은 이백이지만 관직에 나아가지 않으면 그 뜻을 펼칠 수가 없습니다. 이백은 이용이 글을 잘 써서 현종의 총애를 받았으며 인재를 기를 줄 안다는 소문을 듣고 이용을 찾아갑니다. 이백은 이용이 젊은 인재를 잘 알아줄 거란 생각에 자신의 큰 포부를 거침없이 밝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백의 기대와는 다르게 이용은 선배에게 예의를 안 지키고 잘난 체하는 이백을 좋게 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실망한 이백은 이용에게 시 한 수를 써서 올리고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 이용에게 올림 상이용 이백. 대붕 일일 동풍기하여 부요직상 구만리인데 가령 풍헐 시하래라도 유능파각 창명수라오. 세인견하 항수조, 수조이며 문여대언 개냉소인데 선보유능 후외후생이라 했거늘 장부미가 경연소이라오.
이옹에게 올림 상이옹 이백. 돌개바람 일으켜 붕새가 날면 단숨에 구만리를 곧추 날아오르고 바람이 잦아서 내린다 해도 날개로 바닷물을 튕길 수 있다오. 이 몸이 언제나 유속을 안 따르고 세상의 풍습을 안 따르고 큰 소리 친다고 사람들은 웃는데 공자도 후생들이 후배들이 두렵다 하였거늘 젊은 사람 깔보는 건 대장부 아니지요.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는 어, 첫, 첫 구는, 첫 구는 어, 이백의, 이백의 거대한 꿈이 들어 있습니다. 어, 자신은 장자책에 나오는 거대한 새인 대붕처럼 구만리 장천을 날아서 어, 세상을 구하겠다, 그런 얘기가 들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대붕 일일 동풍기하여 부요직상 구만리인데 가령 풍월 시하래라도 유능 박악 창명수라오. 붕새는 거대한 붕새가 일일 어느 날 동풍 바람과 함께 기 일어나서 부요 회오리 바람을 타고 직 곧바로 구만리장천으로 상 올라가는데 올라가는데 대붕은 너무 커서 토네이도 즉 회오리 바람을 타야만 구만리 장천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가령 만약 풍헐 회오리 바람이 멈춰서 시 때때로 하아래 아래로 내려오더라도 원래 붕새는 구만리 장천을 나는 새인데 어, 바람이 없어서 땅으로 내려오더라도 유 오히려 오히려 파 파자는 밑에 보니까요 어, 키를 위아래로 까, 흔드는 모습이랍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파자는 날갯짓 하는 걸 뜻하겠지요. 유 오히려 파 날개짓을 하여 창명수 바닷물을 각 물리치다 좀 치겨오르게 능 할 수 있다오. 할 수 있다오. 자, 대붕일일 동풍기하여 부요직상 구만리인데 어, 대붕은 어, 대붕은 어느 날 바람과 함께 일어나서 대붕은 혼자 무거워서 못, 못 나릅니다. 바람이 일어야 바람과 함께 일어나서 부요 회오리 바람을 타고 토네이도를 타고서 즉 곧바로 구만리 장천으로 상 올라가는데 자, 누가요? 이태백 자신이 그렇게 될 거란 얘기죠. 가령 풍월 시하래라도, 만약 풍헐, 회오리 바람이 멈춰서 구만리 장천을 날던 대붕새가 시, 때로는 하래, 아래로 내려오더라도, 내려오더라도 유, 오히려 파, 날개짓으로 창명수, 바닷물을 각 튀, 튀기게 능할 수 있다오. 나는 지금 앞으로 구만리 장천을 나는 대붕새가 될, 될 몸인데 지금 회오리 바람을 못 나서 땅에 있더라도 바닷물 튕길 정도의 어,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이백이 자기 자신을 갖다가 엄청나게 어, 크게 예, 이야기합니다. 이 두 번째는 어, 붕새와 같은 꿈을 가진 자신을 못 알아주는, 안 알아주는 세상 사람들과 이용에 대해서 서운한 마음을 어, 나타, 드러내놓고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세인 견아 항수주며 문요대언 개냉소인데 선보 유능 외 후생이라 이라 했거늘 장부비가 경연소라오. 세인, 세상 사람들은 견아, 나를 보고서 항, 항상 수, 다르다, 조, 가락이 다르다고 얘기하는데 세인, 세상 사람들은 견아, 나를 보고서 항, 항상 어, 가락이 다르다, 논조가 다르다, 평범하지 않다, 잘난 체한다, 뭐 그런 얘기했죠. 유별난데, 유별나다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나를 보고 항상 어, 논조가 다르다, 다른 사람들과 논조가 다르다, 유별나다고 말하며 문여대언, 여대언, 나의 큰 포부를, 큰 말을 문 듣고는 개 모두 냉소, 냉소적인데 비웃는데, 문여대언 개냉소인데 여대언, 나의 큰 포부, 큰 말을 문 듣고는 개 모두들 냉소를 보이는데, 비웃음을 보이는데 선보 유능 왜 후생이라 했거늘. 선보, 여기서는 공자를 높인 말입니다. 공자도 유, 오히려 왜 후생, 후생, 후배들을 왜 두려워 능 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장부 미가 경연소라오. 장부, 어르신께서, 즉 여기선 이용입니다.
이백보다 한 이십 세 이상 많으니까요. 어, 장부 어르신이, 어르신이, 어르신은 년소 나이가 어린 저를 경 가벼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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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 가수는 미 없는 법입니다. 이용 장부는 장부께서 년소 나이가 어리다고 저를, 제가 나이가 한 이십 살 어리다고 어, 경 가벼이 여길 가수는 미 없는 법입니다. 서원합니다. 그런 얘기겠지요. 자, 거기요. 선보유능 외후생. 공자께서 어, 후배들도 두려워해야 된다고 했다. 그 문장은 밑에 볼까요? 자왈 <clears throat> 후생가외니 언지 레자지 불여금야오. 공자가 말하기를 후생가외니 뒤에 태어난 후배들도 두려워할 만하니 언 어찌 레자지 오는 사람이 후배들이 불여금 지금 사람만 같지 않음을 알겠는가? 어, 후배들이 더 뛰어날 수 있다. 그러나 사십, 오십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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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헌이면, 어, 그러나 사십, 오십 되도록 어, 드러난 소문이 없다면 사역 부족 외아니라. 이 사람, 이 사람도 또한 두려워할 수 없는 사람일 뿐이다. 사오십 대 돼서는 세상에 소문이 이름이 드러나야 된다. 그런 얘기죠. 다시 한번 볼게요. 세인 견하 항수조며 문여 대언 개 냉소인데, 세상 사람들은 견하 나를 보고서 항 항상 수조 어, 가락이 어, 논조가 수 유별나다고 하는데 왜 다른 사람과 똑같이 못 살고 평범하게 못 살고 너만 특별한 모습을 보이느냐라고 말하는, 말하고 문여대언 여대언 나의 큰 계획 나의 호언장담을 문 듣고는 개 모두두 모두들 냉소 비웃는데 비웃는데 선보유능 왜 후생이라 했거늘 선보 공자께서도 유 오히려 후생 후배를 왜 두려워 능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거늘 장부 어르신께서 이용 어르신께서는 어, 연소 나이가 어리다고 어, 이백 저를 나이가 어리다고 경 가벼이 가 여길 가벼 여길 가 수는 미 없는 법입니다. 제가 큰 말을 한다고 비웃으시는데 어, 제가 나중에 크게 될지 어떻게 합니까? 소원합니다.
붕새가 어느 날 바람과 함께 일어나서 바람을 타고 곧장 올라가면 구만리를 날 수 있으며 바람이 멎어서 내린다 해도 날개를 바, 날개로 바닷물을 튕길 수 있다오. 제가 언제나 세상의 격식을 안 차리고 큰소리 친다고 사람들은 웃는데 공자도 후배들을 두려워하라 했소. 선배가 되어서 젊은 사람의 진심을 알아보지 못하고 깔보는 건 대장부가 아닌 것 같소이다. 네, 실망했소이다. 당나라 현종의 초기에는 능력 있는 관리를 등용하여 태평성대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후기로 오면서 내시 고력사와 간신 이린보에게 정치를 맡기고 현종은 양귀비 품속에서 놀아나면서 정치가 엉망이 되어갑니다. 특히 이린보는 아주 음흉하여 겉으로는 웃으면서 속으로는 비수를 꽂는 인간으로 구밀복검, 입, 입으로는 꿀처럼 달콤한 말을 하면서 뱃속에는 상대방을 해칠 칼을 품고 있다는 고사성어를 탄생시킨 인물로 자기에게 굴복하지 않는 사람들은 모두 제거했다고 합니다. 이옹도 다양한 능력을 갖추고 자부심도 강했던 사람이었는데 이린보에게 아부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다 칠십 세의 나이에 이린보에게 살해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백과 같은 신념과 포부를 가진 사람이 관직에 나간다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어려웠을 겁니다. 이옹에게 올림 이백. 돌개바람 일으켜 붕새가 달면 단숨에 구만리를 고추 날아오르고 바람이 잦아서 나린다, 내린다 해도 날개로 바닷물을 튕길 수 있다오. 이 몸이 언제나 세속을 안 따르고 큰소리 친다고 사람들은 웃는데 공자도 후생들이 두렵다 하였거늘 공자도 후배들이 두렵다 하였거늘 젊은 사람 깔보는 건 대장부 아니로세.